안녕, 내가 오늘 소개해줄 책은 이 꿈꾸는 뇌라는 책이야. 딱 제목만 보고 어떤 거에 대한 내용일 것 같아? 너무 뻔하지? 당연히 뇌에 관한 내용이야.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생각하는 동물, 사유하는 동물 이렇게 말을 하잖아. 우리가 동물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사람들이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 사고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다 이런 걸 많이 대잖아. 그러면은 우리가 평소에 하는 생각 혹은 너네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, 배고프다, 자고 싶다, 놀고 싶다, 뭐 웹툰 보고 싶다, 드라마 보고 싶다 이런 거 다 생각이잖아. 그럼 이 생각은 어디서 하는 걸까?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생각에 따라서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걸까? 많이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담당하는 우리 몸의 부분이 뇌지. 그래서 이 뇌는 우리 그냥 머리랑은 좀 다르고 이 머리에 뼈가 있잖아. 이건 뼈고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뇌인데 여기서 우리의 생각을 담당하지. 그래서 사실 우리의 안에 들어있는 구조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뇌를 눈으로 볼 순 없지. 왜냐면 <laughs> 이걸 갈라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요즘 뇌 신경 쪽에 되게 많이 뜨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뇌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많은 과학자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연구를 해온 부분이거든. 그래서 그거를 되게 간략하게나마 이해하기 쉽게 아주 짧게 써놓은 책이야. 여기 있는 걸 읽어볼까? 이게 물컹한 호두가 쿵. 이게 뭘까? 여기 옆에 있는 와 호두다 이러고 있어. 근데 앞에 내가 했던 말들을 종합해서 생각 한번 해보면 이게 뇌라는 건 알 수 있겠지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어. 막 표면이 매끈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좀 쭈글쭈글하고 그런 식으로 생겼고 이런 식으로 되게 귀여운 캐릭터들과 그림들과 함께 이렇게 짧은 글로 설명이 돼 있어. 이렇게 뇌 구조가 어떤지, 어떤 뇌들이 있는지, 각자 어느 부분을 담당하는지, 또 그 뇌에서 보낸 명령이 어떻게 우리 몸까지 도달하는지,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.
그러니까 뭔가 뇌에 대해서 다 알고 싶다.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알고 싶다. 하면은 입문용으로 읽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어차피 초등학교, 중학교 가서도 계속 뇌에 대해서 배울 거고 앞으로도 계속 많은 연구가 이루어질 부분이거든, 뇌는. 그리고 뇌 쪽을 공부하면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많고 신경 쪽이랑도 많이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우리의 기억, 생각 뭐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는 뇌에 대한 책이니까 흥미가 생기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읽어봤으면 좋겠어. 어, 안녕.